편집 다 끝나고 지금 집에서 콜을 하나 잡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점심시간대입니다. 열두 시 삼십 분. 자, 저는 요거 수원 가는 거 육만 사천 원짜리 버스 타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수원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수원에서 보시죠. 파이어. 도착했습니다. 한 시 오십팔 분이고요. 어, 완전히 꿀 빨았죠. 육만 사천 원짜리 수원 가는 거. 자, 그리고 지금 여기가 권선동인데 평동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일단은 오늘은 제가 수원까지 내려왔으니까 여기에서 콜을 잡고, 어, 저희 충북 쪽으로 한번 가는 거를 내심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저께는 죽었으니까 어저께는 그냥 말도 안 되게 그냥 아 청라에서 그냥 되는 대로 가리지 말고 뭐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바로바로 갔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잘 해보도록 할게요. 신형 그랜저입니다. 야, 이게 벌써 매물로 나왔다니. 다다다다다. 유월 이십이일 목요일, 현재 한 시간이 지난 세 시가 됐습니다. 자, 저는 지금 탁송콜을 하나 잡고 출발을 했고요. 전라도 광주 오랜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짜리 탁송콜이고요. 음, 어저께는 완전 진짜 순수 삥, 근데 오늘은 진짜 순수 장거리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도착하면은 막 송도 유원지 가는 거, 저는 이런 거는 안 잡아요. 그럴 바에는 요걸 제가 잡고 내려오질 않았죠. 왜냐, 어, 대리를 노릴 겁니다. 거기에서 죽는 한이 있다 하더라도 대리를 좀 타고 타고 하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가장 베스트는 여덟 시 안쪽에 대전콜 뜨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일단 시간대만 아홉 시가 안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아홉 시 넘어가면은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열 시가 됐어요. 제가 점프콜을 잡았다 하더라도 아마 어딘가에서 죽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질 겁니다. 광주, 목포, 광주, 전주 뭐 이런 루트도 있을 것 같고, 대전 가는 것도 있, 있을 수도 있고, 대구 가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수도권 가는 것도 있을 수 있고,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머릿속에는 이렇게 있지만 항상 계획대로 된 적이 없다라는 거, 네, 잘 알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도착 예정 시간은 여섯 시 정각 출발할게요.
광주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이십 분에 도착을 했고요. 네, 푸근한 동네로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동네이기도 하고, 저는 전라북도보다는 광, 전라남 여기 광주가 더 땡겨요. 일단은 식사를 좀 하고 여유롭게, 어, 콜을 보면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 지금 오후 열 시가 됐어요. 느낌이 상당히 없네요. 지금 여기서 잠깐 제가 말씀드리면 나가는 거 수도권 십삼만 원 대리 빠졌고, 군산도 수안동에 있었던 군산콜도 구만 원에 빠졌어요. 그것도 경유콜인데. 근데 저 지금 군산 가는 걸 잡았습니다. 그래서 대리콜이 아니고 탁송콜을 잡았습니다. 탁송 구만 원. 이건 가야 될 것 같고, 지금 열 시이면서 도착해서 한 시까지만 대기해보고 없으면 깔끔하게 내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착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 분에 도착을 했고요. 어, 여기 수성동이랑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고, 어, 아까 제가 가보니까 탁송 오더가 아니라 대리 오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카드 결제인데 상황실 전화해가지고 얘기해서 만 원 더 올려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전화가 지금 한 통이 왔는데, 와, 어떻게 진짜 이럴 때 전화가 오는지 모르겠네. 아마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금요일 날마다 이제 오전에 이제 콜을 이제 노리고 있을 때 항상 그 저기 골프장 가는 손님이 있어요. 송도에서. 그분이 지금 제가 두 번 정도를 제가 탔는데, 어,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수행할 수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전 지금 현재 군산이잖아요. 아, 그래가지고 왜 하필 이럴 때 전화와, 하, 미치겠다. 그래서 일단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전화를 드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만약에 수도권 콜이 나오면은 바로 전화를 <laughs> 해서 수행을 한다고 하는 거고, 그렇지 못하면은 다음에 꼭 좀 다시 한번 찾아달라고 얘기를 해야죠. 자, 일단은 천천히 수성동 가가지고 하나만 더 점프를 할 수 있도록 한번 한 시까지 좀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시 삼십구 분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남긴 지 약 십 분 정도 지났고요. 아까 그 송도 손님은 다음을 좀 기약을 하게끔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콜 하나 잡았고요. 수도권이 아니라 대구로 갑니다. 여기서 얼마나 떨어졌는지 지금 감이 좀 안 오는데 아직 안 찍어봤거든요. 근데 금액은 좋은 것 같아요. 십사만 사천 포인트. 그러면은 얼마죠? 십팔만 원짜리 되는 건가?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거를 무시할 수가 없죠 지금. 그래서 대구를 가고, 만약에 제가 체력은 남아 있어요. 체력은 남아 있는데 도착해서 진짜 뜬금 또 나가는 콜이 있다고 하면은 이동을 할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모텔을 가는 거고. 어, 그래도 마지막 한 번 더 점프를 해줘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대구로 가겠습니다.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세 시에 도착을 했고요. 걸린 시간만 지금 따지면은 세 시간 걸려요. 세 시간. 원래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올 수 있는, 있었는데 레인지로버 차량이었거든요. Fuel free라고 딱 뜨더라고요. 뭔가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뭐 흡입기관 뭐 이런 데에서 뭐 청소를 해야 되는데 꽉 막혔다 뭐 이런 얘기가 하더라, 나오더라고요. 처음에 한 1시간 정도는 속도가 제 속도가 났어요. 뭐 백이십, 백삼십 뭐 이렇게 갔는데 나머지 한 시간 반 정도 남았을 때 칠십 킬로미터로 왔어요. 고속도로에서. 와, 씨, 최고 속도에 그게. 그래가지고 시간이 부쩍 늘었고, 그것도 있었지만 더 짜증나는 게 있었는데 주유를 해야 되는데 오만 원만 넣어달래. 현금을 저한테 오만 원짜리 줬어요. 근데 오만 원짜리 딱 집어넣고 나서 기름을 딱 넣는데 이천 원만 주유가 되고 멈춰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환불을 요청하려고 사무실에 가보니까 사무실에 아무도 사람도 없고 전화도 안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주유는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제가 손님한테 얘기했죠. 약간 취해가지고 뭐 이제 상황 설명을 이제 다 해주고 나서 전화를 안 받는다. 영수증 가지고 있다가 내일 오전에라도 이게 일어나셔서 그 영수증 그 보여주고 첨부하시면 될 것 같다. 청구하시면. 그러더니만 갑자기 나를 못 믿는 그런 눈치더라고 막. 그러면서 말이 안 통해가지고 제 돈으로 넣고 제가 이거 청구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더니만 기름 싹싹 이제 들어가는 거 딱 보면 들어가네. 잘 들어가는구만. 근데 왜 이천 원만 넣고 어? 어디에서 삥땅질이야 이러는 거지. 아니 이게 주유가 이게 영수증이 이렇게 지금 증명을 하고 있는데 뭔 개소리냐고. 그러면서 막 가, 차 이제 또 다시 이제 운행하면서 지랄지랄 하는 거를 이제 나 대신 친구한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손님 그건 아니죠. 지금 제가 삥땅을 치려고 그런 거다. 지금 영수증이 나와 있고 이 부분 대해서 내가 청구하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듣고 있는 그 친구는 이해를 했나 봐요. 근데 이 새끼만 이해를 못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이거 청구하기로 했어요. 짜증나가지고.
아, 참나, 두 시간 이십 분이면 올 거를. 여러가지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탁송 대리 하다 보면. 콜을 한번 확인해 보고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 시 오십 분이 됐고요. 저는 좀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계속 모, 모텔을 계속 보고는 있었는데, 와, 지금 운이 좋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지금 탁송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울산 가는 건데 십만 원짜리 탁송콜이고요. 아, 요거를 마무리로 하고 거기에서 아마 좀 잠을 자고 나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에서 보시죠. 지프예요, 지프. 벤츠 차량이고 지금 네 시 이십삼 분. 아, 지금 여섯 시 십 분쯤에 도착을 한다고 나왔는데 아마 다이렉트로 가긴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톨비 하라고 이거 쓰라고 하더라고요. 만 삼천 원 정도 가셨는데 톨비는 한 팔천 얼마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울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자, 여섯 시 이십 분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어, 지금 저번이랑 약간 좀 비슷한 상황인데, 저번에도 강릉에 도착하자마자 따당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여덟 시 출발, 천안 가는 거 십삼만 원짜리가 떠 있습니다. 어, 그걸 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요 근처에서 아, 모텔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의치 않으면은 그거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부가 될지 이어서 영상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망할 뻔했는데 희한하게 뒤늦게 연계가 된 이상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사 시 무인 카페 나의 커피입니다. 저희 매장은 외부 음식 반입 및 취식이 불법입니다.
지금 일곱 시 삼십 분 됐고요.
매장을 이용하실 때에는 일 인 일 메뉴를 꼭 지켜주시길 바라며 이용 후에는 분리수거와 자리 정돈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결국 이거를 잡았습니다.
이곳은 도서관이 아니에요. 가방이나 소지품을 자리에 두고 장시간 자리를 비우지 말아주세요. 나의 카페는 편하게 단체로 즐기시는 곳입니다.
대실 숙박이 잘 안, 다 안 된대요. 그래서 세 시간 삼십 분짜리인데 중간에 한두 번 정도 쉬면서 천천히 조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누워 계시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항상 신선한 재료와 위생관리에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스타리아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몇 시 안 나오네요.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어, 가는데 걸리는 시각은, 시간은 세 시간 삼, 사십 분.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 휴게소에서 한숨 푹 잤습니다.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 시간이. 어, 현재 열 시 삼십 분이 좀 지났고요. 지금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왔으니까, 어, 딱 예정 시간이, 도착 예정 시간 쉬지 않고 갔었으면 열두 시인데 한 시 삼 분으로 나와요. 와, 진짜 한 시간 자고 나니까 너무 세상이 아름답습니다. 개운해졌어요. 자, 화이팅해서 천안으로 힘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성환이고요. 자, 지금 시각은 한 시 삼십 분. 제가 출발을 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도착하기까지, 어, 다섯 시간 걸렸습니다. 왜 다섯 개, 다섯 시간 걸렸냐? 아까 제가 중간에 영상을 하나 딱 보내드렸는데, 그때는 거의 한 시간 정도 잤고, 그리고 나서 또 한, 한 시간 정도 운전을 하니까 또 피로가 또 몰려오더라고요, 졸음이. 그래서 한 이삼십 분 또 잤어요. 그래서 휴식 시간이 한 시간 반이 생겨버려가지고 덕분에 그래도 말끔하게, 어, 정신 차리고 왔습니다. 지금 같은 분위기면은 새벽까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인수자가 지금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 어, 일단은 성환역으로 나가서 뜬금 골프장 대리콜 손님들을 만나러 이동을 할지, 아니면은 천안 쪽으로 이동을 해서 그냥 탁송을 잡고 이동을 할지는, 어, 조금 있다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차량입니다. 자, 시간이 엄청나게 흘렀습니다, 지금. 자, 지금 현재 저는 두 번째 탁송 콜을 지금 운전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각은 여섯 시가 조금 안 됐습니다. 다섯 시 오십 분에 제가 차를 받고 출발했고요. 가는 데는 오십 분, 도착지는 광혜원입니다. 광혜원. 광혜원 오만 원짜리 탁송콜을 잡았고요. 어, 내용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아까 저희 성환 조금 오지에 떨어져 있는 곳에 도착해가지고 날은 엄청나게 덥지 그냥 어, 움직이기가 싫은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이제 일단은 짬뽕을 먹고 이렇게 그리고 또 커피숍 완전히 오늘 뭐 먹는 거에 대해서는 광혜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일곱 시 십오 분에 제가 좀 늦게 도착을 했는데 정말 마지막 한 번 더, 어차피 다 탁송이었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진짜 약간의 신호가 오려고 할 때마다 한 번 더 자고 왔어요. 그래서 약간 좀 늦었는데 그 사이에 또 전화도 막 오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늦었냐고 해서 아 제가 똥이 마려가지고 전화기도 놓고 이게 가버렸다고 의외로 만 원을 더 챙겨주셨습니다. 어, 여기서 콜을 고를 생각은 없고 일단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면은 제가 이제 이틀 전 맨 처음 제가 복귀했을 때 그런 모습처럼 바로바로 이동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만은, 어, 머릿속으로 갖고 있는 계획대로 잘 안 된다라는 점 노력은 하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느낌이 역시나 저는 일곱 시 타임이 되지가 않았어요. 여덟 시 지금 십칠 분 됐고요. 어, 내심 청주를 한번 내려갔다가 좀 올라오는 방향으로 하자라고 생각했는데 콜이 안 뜨네요. 어, 그래서 일단은 그냥 바로 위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양지 가는 거를 잡았고요. 어, 양지를 가면은 수도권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수, 오늘은 뭐 다른 건 뭐 다 포기, 아까 제가 뭐 뜨는 대로 좀 이동하는 쪽으로 얘기를 한다고 했었으니까 그대로 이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시 십구 분 양지에 도착했습니다. 안쪽으로 쫙 들어가지고 무슨 포레나 아파트인가 그런데 진짜 숲속 안에 있는 그 마을이네, 마을. 여기에서 도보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는 빠져나가야 됩니다. 부지런히 빠져나가서 그걸 잡아야 되는데, 저는 사실상 원래 도착하면은 바로 연계할 수 있는 아, 그 저기 장소를 골랐는데 뚜벅이로서는 여긴 실패네요. 한 십오 분 정도는 빠져나가야 되니까. 콜 고르다가 사망했는데 그냥 이거라도 가야 되겠습니다. 저 권선동 칠만 원짜리 이동할게요. 자, 열한 시 권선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아까 픽업 좀 상황을 좀 얘기를 해드리면은 신내동 구만 원짜리 두 콜이 있었어요. 근데 갈까 말까 이렇게 하다가 너무 콜을 골랐죠. 삼 분 정도 더 지나서 다 잡아간 줄 알았는데 또 신내동이 뜨더라고요. 취소됐나 제가 눌렀는데 권선동 가실래요 이러더라고요. 얼마요? 그러니까 칠만 원. 고민하다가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하면서 픽업을 바로 해서 그 원삼면 가든 있잖아요. 네, 거기까지 갔어요. 그리고 상시에서 오천 원 더 올려줬습니다. 참 수완이 좋더라고. 그죠? 지사장, 지사장님 운전하면서 막 전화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어, 나 칠 호 이렇게 해줬으니까 나머지 기사님들이, 사장님들이 알아서 뭐 팔만 원을 받든 십만 원을 받든 이렇게 해. 근데 손님 입장에서는 그러는 거예요. 아, 제가 웬만해서는 챙겨드리겠는데 요금이 너무 비싸가지고 이런 얘기 하시더라. 자, 콜 잡았습니다. 지금 웬일이야. 지금 바로 연계됐어요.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방배동 사만 삼천 원짜리 잡았는데 티맵 콜입니다. 좀 떠 있었는데 한 일 초 지나고 나서 잡았어요. 왜 제가 잡, 잡혔을까요, 저한테? 희한하네. 좋은 것 같으니까 일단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방배동 서울로 가는 거죠. 열두 시 맞춰가지고 딱! 어? 내가 원하는 콜 딱딱. 집에 가고 싶으면은 딱! 어? 딱 좋잖아요. 딱딱 가겠습니다. 열한 시 오십오 분 방배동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천상 이수역에서 일단은 콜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한 사십 분 정도 걸렸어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네. 난 삼십 분이면 간 줄 알았는데. 콜을 너무 골랐어요. 삼십 분, 열두 시 삼십 분 됐고요. 겨우 간신히 괜찮은 거 하나 잡았습니다. 배곧 가는 거 오만 삼천 포인트에 보너스 포인트까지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지금, 아, 여기 오면은 고르지 말아야 되는데 일단 배곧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를 한번 타고 갈 거예요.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잘 풀린다 했다. 제가 버스 타고 여기 남태령까지 와서 전화를 계속 했는데 두세 번 안 받더라고요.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받았는데 무슨 소리네요? 자기 인천인데. 아니, 맨 처음에 제가 전화를, 콜을 받고 나서 전화를 드렸을 때 방배동 여기 동영 자동차 공업사에 가면 되냐고, 예 맞습니다, 빨리 오세요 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무슨 소리냐니. 취소비를 보내준다고 하긴 하는데 문자만 남겨보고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사당으로 나가야 되는데 사당 가는 버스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가다가 키패드라도 있으면 타고 나가야 되는데 없습니다. 잘 나간다 했어. 아, 정왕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삼만 오천 원짜리고요. 이거를 타고 아마 오늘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뭔가가 계속 이어져야 계속 끝까지 타는데, 어, 이미 지금 부러져 버렸습니다. 여기 사당에 와가지고. 아까 제가 인계동에서 깝죽깝죽 거렸던 것 같은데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늘 별론데 열두 시? 그래도 열두 시면은 막 좀 나올 만한 것들이 있었는데 일단 제가 놓친 것도 있고 안 잡은 것도 있고. 일단 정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시 사십 분 됐고요. 어, 내리자마자 숭의역 쪽 가는 그 신흥동인데 거기가 지금 콜이 떠 있어가지고 그냥 잡았어요.
저는 이제 집에 갈 거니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방차 신흥동에 도착했습니다. 두 시 이십 분 됐나? 몇 분 됐지? 아, 모르겠어요. 두 시 십 분인가 이십 분인가 된 것 같아요. 저번에는 필드 활동이 삼십삼 시간이었는데 이번에는 필드 활동이 서른일곱 시간 됐네요. 어저께 오후 한 시부터서 나갔으니까. 아니지, 지금 날짜가 바뀌었으니까 엊그저께 한 시에 나왔구나. 한 시 반에. 그 삼십삼 시간 그 활동에서 가장 제 스스로가 꽂혔었던 게 뭐였냐면은 잘못된 일이다라고 생각했었던 거, 댓글 중에 하나. 죽으려면 혼자 죽지 왜 대리를 할 때 손님들은 무슨 죄냐, 하여튼 뭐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 그래서 느꼈어요. 내가 기왕에 이거 할 거면 그래, 나 혼자 죽어야 되겠다. 그래서 탁송으로 타면서 피로회복을 조금 조금씩 정말로 네 번을 나, 나눠서 제가 잤어요. 어, 그 결과 대리 타임으로 바뀌었을 때부터서는 제 영상 남길 때마다 활기가 좀 넘치는 거 보셨잖아요. 지금, 지금은 약간 초집중된 그런 현상들이 손을 딱 놔버리니까 긴장이 풀려가지고 그 피곤함을 딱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더 탈 생각은 없고, 조금이라도 뭐 졸린다라는 그런 낌새가 딱 나오면은 바로 졸음 휴게소라든지 그냥 일반 휴게소에 들어가가지고 바로 차 밖에서 바로 잤습니다. 이놈 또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 네, 온갖 댓글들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뭐 할 말이 없어요. 제가 뭐 잘했다 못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아니고, 이거는 제가 의도한 게 아니에요. 정말 의도한 게 아니고, 어, 그냥 제 개인적인 부분에 모든 거를 다 염려했을 때 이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정말로 불편해하고, 어, 안 좋게 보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바로 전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청라에서 세 시간 죽은 그 영상, 거기에서 이십만 원을 못 넘겼어요. 그거 때문에 막 이렇게 된 거는 아니고 콜을 타다 보니까 흐름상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최대한 제 스스로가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내린 그 부분들이 요소 요소마다 다 있어요. 아, 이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아버지 생신이기 때문에 내일 하루 쉬고 일요일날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마가 시작됐을 때 아마 효과는 분명히 있을 겁니다.